천구백칠십팔 년 경기도 포천에 살던 시골 소녀 김인순이 데뷔한 그날로 돌아갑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사회는 굉장히 폐쇄적으로 인순이의 이국적인 외모가 더욱 눈에 띌 수밖에 없었는데요.
네.
당시 사람들의 모진 시선에 점점 더 소극적이 된 김인순은 남들 앞에 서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가정 형편이 녹록치 않아 어린 나이부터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야 했기에 오직 돈을 벌 목적으로 공연이란 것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그런 그녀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위팔군 가수 출신이자 한국 최초의 여성 매니저 한백희.
아.
음. 완선 이모.
완선이 이모. 어, 그러셨구나.
응.
그녀의 스타성을 알아본 한백희는 따로 김인순의 집까지 찾아갑니다.
아.
인순이는 우리나라 가수가 표현하기 힘든 독특한 목소리를 가졌어요. 이런 아이는 데뷔해야 합니다.
와.
그렇게 김인순을 포함한 세 명의 소녀들은 한백희의 지도하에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받게 되는데요.
아.
발레부터 설장구춤, 한국 무용까지 다양한 춤을 배우며 댄스 가수로서의 역량을 키워갑니다. 그렇게 세상에 공개된 희자매.
오!
등장과 동시에 많은 관심을 받았지만 결정적으로 이 곡을 만나 단숨에 스타로 등극하는데요. 칠십구 년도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서 중창 부문 수상 등 발매와 동시에 방송사의 상이란 상은 모두 휩쓸었고요. 전국 어디에서든 이 노래가 흘러나올 정도로 순식간에 희자매 그리고 김인순을 가수로 만든 이 곡은?
아.
전 알아요.
진짜요?
아, 나 몰라. 희자매 히트곡 중에
데뷔곡인데 우리.
데뷔곡이에요?
응.
어떤 곡인지 그럼 직접 말씀을 해주세요.
어, 실버들. 맞아요.
아,
아,
응.
실버들.
응.
아.
실버들. 죄송, 죄송합니다.
실버들을 천만사 늘여놓고도 가는 봄을 잡지도 못한다는.
말인가.
이게 실버들이 어떤 내용의 노래예요? 이거 약간 되게 싯구 같아요.
소월림 시거든요.
소월림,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예, 그 시간 가는 것에 대한 잡지 못함과
아 소월림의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외로움과 고독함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노래이기도 한데 어렵긴 해요. 우리 어, 어, 어린 나이에 이거를 부르는데 어려웠어.
그렇죠. 좀 어려웠겠어요.
어,
어 저는 그 한백희 씨가 처음에 발굴한지 몰랐어요.
어 맞아요. 예.
저희는 보통 한백희, 저는 이모님이라 그래서 김완선 씨 이모님 대단한 프로듀서시거든요.
맞아요.
맞, 그러니까 오, 처음에 제의 받고 어떠셨어요?
조금 앞, 많이 앞서갔어요. 어, 저는 집을 빨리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가장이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그냥 무작정 따라 나왔죠.
네. 아, 나 간다.
그 무작정 따라 나와서 언니가 원래 그 팔군에서 노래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고 가수 그냥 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언니가 옷 갈아입으러 들어가면 우리가 노래 부르고 <laughs> 언니가 옷 갈아입고 나오면 또 우리도 들어가서 다른 옷 갈아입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패키지 쇼를 했었는데 어느 날 걸그룹을 만들겠다고 그러시면서 이제 저 남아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영숙 언니 그다음에 재희를 이렇게 발굴해 갖고 왔더라고요.
아, 원래 가수셨죠. 네.
그래서 이제 희자매가 만들어졌.
네. 김완선 씨 때도 얘기 많이 들었는데 트레이닝을 굉장히 혹독하게 시키시는 스타일이라고 들었거든요.
좀 예, 철저하게 해서 정말 몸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잠자다가 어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쪽도 어 이렇게 하고 서로 눈이 마주쳐서 어 이렇게 놀라고 정말.
철저하게. 어.
기계에 의존하지 않고 립싱크 없고 다 진짜 생 몸으로 했었어야 됐잖아요.
네네, 맞아요.
아쿠스틱으로 라이브 밴드의 무대에 서서 나, 나야, 나, 나, 내 알몸으로 나 다 하고 있어.
어.
이거의 하이라이트.
가 바로 희자매.
아, 희자매.
네.
아, 그 중심에.
그리고 그 중, 중심에 가장 하이라이트 분이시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실버들을 천만사.
자, 우리 인순이 누님을 배출한 희자매 대표곡인 실버들, 실버들 김민석 씨가 오늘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네.
와.
야.
부담이 너무 되네요.
어.
자, 한번 들어보죠.
아, 아, 아. 네, 해보겠습니다.
실버들을 천만사 늘려놓고도 가는 봄을 잡지도 못한다 말인가. 이 내 몸이 아무리 아쉽다기로 돌아서는 님이야 어이 잡으냐. 한갓되이 실버들 바람에 늙고 이내 몸은 시름에 혼자 여위네. 가을바람에 풀벌레 슬피 울 때에 외로운 맘에 그대도 잠 못 이루리. 한갓되이 실버들 바람에 늙고 이내 몸은 시름에 혼자 여위네. 가을바람에 풀벌레 슬피 울 때에 외로운 맘에 그대도 잠 못 이루리. 외로운 맘에 그대도 잠 못 이루리.
잘한다. 우리 김민석 씨의 목소리로 들은 실버들.
야, 감사합니다. 네.
민석 씨가 태어나기 훨씬 전에 만들어진 노래인데. <laughs> 어,
어떠셨어요? 우리 민석 씨 목소리로 실버들 들으시니까.
너무 좋았어. 어.
어.
남의 노래를 부를 때는 막 바꿔서 부르고 막 편곡을 막 어마무시하게 해서 부르는데 그게 아니라 원곡 그대로 불러줘서 그게 너무 고마워.
네네. 아,
어.
어.
아니 근데 제가 어, 기사를 하나 봤는데 당시 실버들의 인기가요. 두메산골에 사는 어르신들까지 흥얼거릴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끌었던 국민 가요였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인기가 어느 정도였었는지 궁금해요.
사실 우리는 어, 희자매가 실버들로 데뷔를 한 게 아니에요.
음, 그럼요.
우리는 나이트클럽에서 세 명이 노래를 하고 있는데 케이비에스의 프로듀서분이 오셔서 우리를 픽업을 해서 방송에 무조건 먼저 섰어.
아, 네.
그러니까 뭐
음.
뭐 음반 취입하기 전에.
가요대행진 뭐 이런 데 하고 쇼쇼쇼.
음반 취입하기 전에. 어.
네. 그래서 그렇게 자기 곡 없이 하는 예가 드물잖아요, 방송에. 근데 우리는 우리 곡 없이 남의 노래만 가지고 방송에를 나갔었고, 그리고 채 일 년도 안 돼서 실버들을 받았고, 그 곡을 가지고 채 일 년도 안 돼서 어, 시민회관 별관에서 리사이틀을 했어요.
이야.
리사이틀.
어.
희자매 리사이틀.
리사이틀.
<laughs> 어, 그때 막 뭐 각종 쇼 프로그램 휩쓰셨죠?
어. 다 완전이야.
예.